안녕하세요. 호랑이형님 리뷰하는 호랭박사입니다. 호랑이형님 3부 16화 왕좌를 빼앗기다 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화에서는 완달이 이령을 그냥 밟아서 짓이겨버리고 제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삼실의 기능도 엄청나게 강한 무력 앞에서는 한계가 있었던 듯해요. 완달은 상대방의 힘에 비례해서 구속하는 청사에 묶였지만 청사가 구속하는 힘의 한계를 뛰어넘는 존재였습니다. 지난번 흑룡과 싸울 때도 강조됐지만 완달의 피지컬은 세계관에서 all-time 넘버원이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결국 이령은 홍사에 묶여서 흰산의 묘역으로 압송당했는데요. 부하인 청계가 복제 이령을 몰래 꺼내오면서 바꿔치기 하려는 정황이 나왔습니다. 이게 성공했으니까 이령이 지금까지 살아남았을 텐데요. 완달의 눈을 피해서 어떻게 성공했는지도 궁금합니다. 이번 화 리뷰는 주요 포인트를 중심으로 진행해볼게요. 1. 완달에게 제압당하고 홍사에 봉인된 이령. 완달이 이령에게 후계자 자리를 물려준 것이 무색할 만큼 둘의 전투력 격차는 컸습니다. 불암의 현신이라는 완달은 흰산의 힘 따위 쓰지 않아도 삼실을 이겨내고 두 다리만으로 이령을 전투 불능으로 짓밟아버렸죠. 그러면서도 끝내 이령을 말로 타이르려고 합니다.
우리의 과업이 이제 압카로서 끝날 것이라고 하지 않았냐? 받아들여라. 흰산의 힘을 압카에게 전하는 것만이 우리의 숙명이야.
이령은 자신을 포함한 흰산 일족 전부가 왜 압카를 위해 희생을 해야 되냐며 압카가 뭘 할지도 모르면서 왜 나더러 영생에 들라고 하느냐, 왜 자식들에게 맹목적으로 희생을 강요하냐며 울부짖습니다. 여기서 2부에서 회상으로 나왔던 아바이 우리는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까? 라는 대사가 등장했죠. 회상 장면의 퍼즐이 하나하나 맞춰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달은 애초에 이령을 영생에 들게 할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완달은 마지막 순간에 이령과 함께 소멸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령이 흰산의 주인으로 지낸 지 벌써 3년이 다 되었고 주인으로 인식하고 있기에 압카에게 정상적으로 힘을 주기 위해서는 이령이 소멸해야 됐습니다. 압카가 힘을 받을 때 다른 흰산의 주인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이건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이령은 이 말을 듣고 완달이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일족의 숙명을 위해 아들을 거리낌 없이 죽이려 하는 아비의 비정함이 느껴졌죠. 이령은 완달에게 압카를 없애고 둘이 영원히 살자 따위의 제안도 해보고 이 길로 나가서 속죄하며 여생을 보내겠다 떠보기도 하고 울부짖으며 발악도 해봤지만 완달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조를 욕보이지 말라고 발찌검이나 더 당할 뿐이었죠. 결국 이령은 모든 걸 포기하고 제발 살려달라며 완달에게 빌기 시작합니다. 이령이라는 캐릭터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어떤 성격을 가진 캐릭터인지 이 장면에서 드러나는데요. 지금까지 이령은 자기가 진짜 죽을 위기에 닥치면 살려달라고 싹싹 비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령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나 명예도 권력도 아닌 생존 그 자체였던 것 같습니다.
추위와의 대결에서 흰산에 처박힐 위기에 처하자 붉은 산에 자리 하나 만들어줄게 라며 태세 전환을 했고, 시라무렌과 싸울 때는 궁지에 몰리니까 시라무렌 아니 버일러라고 존칭하면서 무릎을 꿇었죠. 아랑사와 만났을 때는 죽이려고 하다가 기폭팔 싸움에서 밀리니까 한 번만 더 나를 용서해다오 라면서 빌었고요. 오늘은 완달에게 살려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도 생각이 나요. 과거 추호를 시로 만들려다가 추호 형을 대신 선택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도 이령은 추호 형의 살고자 하는 강한 사념에 감탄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 살려는 의지, 그것이 가장 중하다라고 말했는데요. 이게 어쩌면 이령이 자신에게 되뇌이는 말이 아닐까도 싶습니다. 수많은 사건들 속에서도 독하게 살아남은 이령이기에 자연스럽게 그런 가치관을 갖게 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다시 돌아와서 완달은 이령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싹싹 비니까 마음이 좀 흔들린 듯합니다. 사실 지금의 상황을 초래한 것은 계시를 잘못 읽은 완달의 책임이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정상 참작을 하는 듯해요. 완달은 이령을 잠깐 험하게 대하긴 했지만 어릴 적에 삼실도 줬다 뺏었고 흰산의 주인 자리도 줬다 뺏은 것이 못내 미안한지 이령에게 사과합니다. 그리고는 앞카가 힘을 받을 준비가 끝나면 자신과 함께 소멸하자고 좋게 제안하죠. 아바이의 친절한 제안이긴 했으나 이령 입장에서는 너무나 가혹한 처사였습니다. 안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기물도 못 받고 차별받으며 살아왔는데 이제 한번 줬던 왕위까지 뺏겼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라 소멸을 시켜버리겠다고 하니 이령 입장에서는 기가 찰 노릇이죠. 이령은 이따위 개같은 운명은 아바이나 받아들이시오 라고 울부짖어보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결국 이령은 홍사에 휘감겨서 대렴을 당하게 되고 이령의 부하 및 잔당들은 모조리 참수되고 맙니다. 완달은 자기가 직접 이령을 흰산의 묘역에 이장시킬 것이라고 명하고 신하들은 흰산으로 떠날 채비를 합니다. 2. 청계가 가짜 이령으로 바꿔치기 하는데 성공하나? 3부에서 이령의 솜씨 좋은 부하로 등장한 청계는 둔갑술의 천재입니다. 일반 병사로 둔갑하기도 하고 성의 출입을 관장하는 관리로 둔갑하기도 하죠. 그는 이령이 홍사의 대렴당해서 흰산의 묘역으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어떻게든 완달의 병사로 둔갑하고 다수의 눈을 속여서 가짜 이령과 진짜 이령을 바꿔치기 할 것 같습니다. 복제 이령의 팔을 보면 복제 특유의 뾰족한 검은 무늬가 보이죠. 호형 댓글에서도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주장이 2부의 이령은 사실 복제다라는 주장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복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복제의 무늬라든지 특성이 전혀 없고 완달도 없는 마당에 굳이 복제를 활동시키고 자기는 은신할 이유가 딱히 없는 듯해요. 앞카가 꽤 성장하고 나면 완달은 남은 흰산의 힘을 반환하러 스스로 묘역으로 들어갈 것이고 가짜 이령과 함께 소멸하려 할 텐데요. 그 후에 숨어있던 진짜 이령이 등장하고 이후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앞카와 이령이 흰산의 주인 자리를 두고 다투는 구도로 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완달은 흰산의 힘을 환원하고 소멸하려 할 테지만 어떤 이유인지 소멸하지 못한 것 같아요. 2부 회상 장면에서 나온 완달과 이령의 대화가 너무 많이 남았죠. 완달은 이령이 작은 복제인 오손을 만드는 것도 같이 보고 그에 대해서 경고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려면 상당히 오랜 시간 더 살아야 합니다. 적어도 지금 폼으로는 완달이 힘없는 노인네가 될 확률도 없는 것 같은데요.
과연 어쩌다가 이령에게 핍박받는 신세가 될런지 그저 전개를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3. 곤륜의 왕은 제인가? 3부에서는 신흥 강자 세력인 흰산과 대비되는 기존 세력으로 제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죠. 천재의 힘을 받은 석상들이 이령과 싸움을 벌이다가 학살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령은 제를 일컬어서 이따위 낡은 힘으로는 나를 막을 수 없다라고 표현했었는데요. 이런 구도를 보자면 흰산 세력과 제는 대립점이 있는 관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호형 3부 초반에는 천재하고 곤륜하고 무슨 관계일까? 둘이 다른 세력인가 계속 궁금했었는데요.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천재가 곤륜의 왕이라는 것이 명확해지는 듯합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구망의 후임으로 온 군사의 존재인데요. 군사는 2부에서 서쪽 곤륜 출신이라고 알려졌고 3부에서는 제의 명을 받들어서 은밀한 곳에서 라오허에게 명령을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죠. 천재는 떠오르는 신흥 세력인 흰산 일족을 못마땅해 하고 있었던 듯한데요. 자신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그들을 없애기 위해서 오랜 시간 계획을 짜온 듯합니다. 완달이 직접 불가침의 맹약을 맺은 라오허를 물밑에서 포섭하는 데 성공했고 라오허의 증오심을 이용해서 흰산 일족과 대리전을 치르게 하려 하죠. 언젠가 제가 군사와 라오허 등 세력을 이끌고 흰산을 침공하는 전쟁이 발생할 것 같고 그 과정에서 라오허는 소멸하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천재는 곧 하늘의 신이자 곤륜의 왕이며 흰산 일족과 대립점에 있는 인물로 보입니다. 천재의 정체는 이미 작품에서 나온 것처럼 제석천일 수도 있고 삼청조가 모신다는 서악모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존재일 수도 있을 겁니다. 아린이 기념품처럼 들고 다니는 금강저나 천재의 힘을 받은 석상들이 불교 느낌이 물씬 나는 걸 보면 제석천일 수도 있을 것 같고 호형에서 이미 언급된 청조의 존재를 생각하면 서악모일 수도 있을 듯 하네요. 4. 흰산의 주인이 둘일 수는 없다? 완달에 따르면 압카가 흰산의 힘을 받을 때 이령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흰산의 주인이 둘일 수는 없기에 이령은 마땅히 소멸해야 한다고 합니다. 흰산이 주인으로 인식하는 인물이 둘이면 힘을 내어주는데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런 맥락에서 압카가 항마전을 일으켜서 아린을 소멸시킨 이유도 납득이 갑니다. 이미 흰산의 주인으로 인식하는 아린이 죽어서 없어져야지만 자신이 힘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압카가 이령은 왜 살려뒀을까요? 아린은 이령이 만든 오손, 즉 복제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복제 설정상으로 흰산은 아린과 이령이 다른 존재라는 걸 구별하지 못할 겁니다. 압카가 흰산의 힘을 받기 위해서 아린을 소멸시켰다면 흰산이 아린으로 착각할 수 있는 이령 또한 소멸시켜야 안전하게 힘을 받을 수 있을 텐데요. 굳이 이령을 소멸시키지 않고 놔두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2부 막판에 흰산이 갑자기 이령에게 힘을 준 이유도 궁금하고요. 하나씩 추측을 해보자면 먼저 이령이 아린을 만들고 나서 흰산이 주인으로 인식하는 대상이 이령이 아니라 아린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이령에 비해서 아린의 기가 훨씬 크니까 가장 강한 자라는 조건에 더 부합하죠. 언젠가 이령이 흰산의 힘을 받으려고 몰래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요. 실패로 돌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자기가 아니고 아린이 흰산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때부터 이령은 흰산의 힘과는 관계없는 인물, 있으나 없으나 필요 없는 쩌리가 되어버린 게 아닌가 합니다.
이 사건 이후 앞카는 본격적으로 아린과 흰산의 주인 자리를 두고 다투게 된 듯 보이는데요. 앞카는 계시를 받은 존재인 하늘이라고는 하지만 흰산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뭔가 결격 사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카는 그 이유가 아린 때문이라고 생각했을 테고 그래서 아린을 소멸시켰지만 그것도 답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2부 막판에 흰산이 이령에게 힘을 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흰산은 왜 이제는 쩌리가 되어버린 이령에게 힘을 준 걸까요? 여기서 뇌피셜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쩌면 흰산은 이령에게 힘을 주고 이령의 몸에 아린의 혼을 집어넣음으로써 아린을 되살리려 한 게 아닌가 생각해봤습니다. 흰눈썹이 생각한 그 플랜이죠. 아린이 힘을 계속 거부하니까 일단 이령 몸으로 힘을 밀어넣어 놓고 아린의 혼을 씌우려 한 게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먼저 의심되는 정황은 흰산이 흰눈썹을 살려두려고 했다는 겁니다. 빠르와 흰눈썹이 대결할 때 빠르가 호도협으로 흰눈썹을 흰산의 영역 안으로 밀어넣는 데 성공했죠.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나도 흰산이 흰눈썹을 소멸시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소멸을 기다리던 빠르는 뭐가 이렇게 오래 걸리냐면서 투덜대는데요. 당시에는 흰산이 왜 이렇게 소극적일까 의문이 컸었죠. 혹시 흰산이 흰눈썹의 아린 부활 계획을 눈치채고 살려줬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장선에서 생각하면 흰눈썹이 이걸 해내지 못한다면 흰산이 직접 나설 수도 있겠죠. 아랑사와 아비사는 2부 내내 흰산의 영역 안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흰산도 아린의 혼을 느꼈을 것 같은데요. 때마침 이령의 몸이 추위에게 붙들려서 흰산의 영역 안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이령의 몸을 확보한 흰산은 이령에게 먼저 힘을 줬고 아랑사와 아비사에게서 아린의 혼을 빼내서 아린을 부활시키려 한 것일 수도 있다는 게 저의 추측입니다. 이렇게 하면 드디어 흰산의 힘을 받아들인 아린이 탄생하는 것이고 흰산이 갑작스럽게 이령에게 힘을 준 이유도 설명이 되고 흰산이 흰눈썹을 소멸시키지 않고 내버려둔 이유도 어느 정도는 설명이 되죠. 하지만 2부 마지막에 이령이 아랑사에게 소멸됨으로써 제 뇌피셜대로 진행될 확률이 매우 적어졌습니다. 이때 흰산이 아린을 딱 부활시켰다면 제 예상이 맞을 텐데 지금으로서는 이령의 육신은 그냥 소멸된 듯 하죠. 육체가 없는 아린은 이제 부활할 수도 없게 됐고 앞카는 흰산으로 오고 있는데요. 이제 누가 앞카를 상대할 것이며 상황이 어찌 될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저 연재되는 내용을 다 함께 지켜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주말에 건강 문제로 업로드가 다소 늦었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주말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호랭박사와 함께 호랑이형님 완결까지 보실 분들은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